박경리 동상입니다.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대하소설 토지 박경리 작가의 토지 문학관입니다. 잠시 후에 박경리 영상편지와 함께 합니다. 그래, 걸기둥 하나 붙들고 여기까지 왔네. 삶이 지속되는 한 끝나지 않는 이야기 토지. 글을 쓰지 않는 내 삶의 터전은 없었다. 목숨이 있는 이상 나는 또 글을 쓰지 않을 수 없었고 보름 만에 태어난 그날부터 가슴에 붕대를 감은 채 토지 원고를 썼던 것이다. 사마천, 그대는 사랑의 기억도 없을 것이다. 긴 낮 긴 밤을 멀미같이 시간을 알았을 것이다. 천행 때문에 홀로 앉아 글을 썼던 사람, 육체를 거세당하고 인생을 거세당하고 엉덩이 하나 놓을 자리 의지하며 그대는 진실을 기록하려 했는가. 박경리 상가 문학. 난 특별히 문학을 내 인생과 갈라놓지 않습니다. 내 인생이 문학이고 지금 문학이 내 인생입니다. 우리들의 시간, 목에 힘주다 보면 문틀에 머리 부딪혀 혹이 생긴다. 우리는 아픈 생각만 하지 혹 생긴 연유를 모르고 인생을 깨달지 못한다. 낮추어도 낮추어도 우리는 죄가 많다.
이 인생에 대한 물음, 어, 진실에 대한 물음, 이거는 가도 가도 끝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집요하게 매달리는 거죠. 어. 그 물음이라는 거는 그거를 포기할 때는 작가도 포기하는 거예요.
뭔가 내부에서 절실하게 소망하는 것. 거기서 출발하고 왜 사는가, 그 삶 자체를 규명하고 말하자면 탐구하는 그게 아니고 생산되는 문학작품이라는 것은 결국 오락기구지요. 열차라는 아주 새카만 죽음의 빛깔과 그 배, 배라는 황금빛, 이 대비, 그러니까 삶과 죽음의 대비, 이게 머릿속에서 하나의 색채로서 그게 이제 자꾸 확대되고 심화되고 그게 토지라는 작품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동안에는 고향이다, 친구다, 모든 인연하고 끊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작가가 진정 그 자유를 원할 때는 스스로가 차단해야 돼요. 내가 이십오 년 토지 쓴 세월을 내 스스로가 차단한다는 것도 그것도 참 힘든 일이었어요. 글 쓰는데 몰두한 게 지금 거의 생애 전부예요. 나는 특별히 문학을 내 인생과 갈라놓지는 않습니다. 내 인생이 즉 문학이고 문학이 즉 내 인생이고.
박경리 선생님의 유품입니다.
마지막에 시간이 너무 아깝다.